예.
봄, 여름, 가을 다 좋아하는데 여- 뭐 수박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지만 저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마투더 매투더 기
아, 음.
과메기 너무 좋아해. 나는 막 음식을 시켜서 먹은 적은 없거든요. 막 네이버 뭐 스마트 스토어에 막 가서 막 사 먹고 이런 건 없었는데 이거는 무조건 집에 시켜 먹어요.
응, 응, 응.
그리고 어 근데 과메기도 이렇게 오면은 다른 데는 까져서 오는데 껍질을 까야 돼요.
과메기를? 응, 응.
근데 난 껍질 안 까고 이 긴 채로 이렇게 씹어 먹어요. 그냥 오이 먹듯이.
어머, 어머.
그 정도로 과메기를 너무 사랑하고 좋아해요. 약간 보람이 언니한테 홍어가 있고 언니한테 닭가슴살 있듯이 저한테는 과메기가 있어요.
<laughs> 닭가슴살.
난 닭가슴살이지.
<laughs> 어, 그치.
어.
나는 과메기.
아, 그런 느낌이구나.
어, 약간 그런 느낌이야.
야, 다음에 각자의 favorite
아, 통으로 먹기, 통으로 먹기.
각자 그냥 그것만 안 주워 먹기.
어, 어.
남의 거 못 먹기.
너무 맛있겠다.
너무 좋다. 재밌다. 저 과메기 진짜 좋아해요.
과메기 이렇게 뜯어 먹어. 그 큰 걸?
어, 전 뜯어먹어요, 그냥. 예. 전 껍질도 안 벗기고 뜯어먹을 수 있어요. 저 그냥, 어, 거의.
거의 말쑥이네. <laughs> 말쑥이 같지?
<laughs> 말쓰다 입고 먹는 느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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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